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삼십팔 장 일 절로부터 팔 절입니다. 이사야서 삼십팔 장 일 절로부터 팔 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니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나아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네 집에 유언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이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완에 십오 년을 더하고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또 이 성을 보호하리라. 이는 여호와께로 말미암는 너를 위한 징조이니 곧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그가 이루신다는 증거이니라. 보라, 아하스의 해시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뒤로 십 도를 물러가게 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더니, 이에 해시계에 나아갔던 해의 그림자가 십 도를 물러가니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든 기도가 이 말씀에 근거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의 그 응답이 이루어지는 우리의 삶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이 이제 고난주간 네 번째 날이죠. 오늘 고난주간 네 번째 날, 이날은 그 향유옥합을 예수님 발 앞에 깨뜨리는 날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 장사를 예비한 날이죠. 자, 오늘 본문인 이사야서 삼십팔 장은 삼, 잠깐만요. 아, 죄송합니다. 오늘 삼십팔 장은 그 삼십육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의 이제 세 가지 사건 중에 이제 두 번째 사건입니다. 그 첫 번째 사건은 이제 앗수르가 십팔만 오천 명이 죽고 이제 패퇴하는 그 사건이었다면, 오늘 삼십팔 장은 그 두 번째로 이제 죽을 병에 걸렸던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뢰하는, 그리고 믿음과 기도로 치유함을 받고 그 생명을 십오 년간이나 연장받는 그 사건을 소개하고 있죠.
아스, 아스, 히스기야의 기도와 그 연수가 십오 년 늘어나는 그 사건이죠. 그래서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삼십구 장을 이제 보시면 이제 바벨론에서 온 사자들 그 내용이 이제 삼십구 장에 있습니다. 여하튼 오늘은 그 삼십팔 장 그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는데 히스기야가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십오 년이나 그 수명을 연장하였다라는 좀 유명한 이야기죠. 근데 참고로 이 삼십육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의 세 가지 사건, 그 앗수르가 예루살렘 성을 포위했다가 결국 또 물러나게 된 사건, 첫 번째 사건이었죠. 두 번째 이제 오늘 히스기야의 그 병 걸리는 사건, 세 번째 이제 바벨론에서 사자가 온 사건, 이 세 사건은 이게 연대순으로 기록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 역시 그런데요. 즉 연대기적으로 삼십육 장, 삼십칠 장의 사건보다 오늘 사건이 후대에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안 그러면 오해돼요. 이 삼십육 장, 삼십칠 장 사건보다 적어도 오늘 사건이 먼저 일어났거나 아니면 거의 동시에 발생한 사건입니다. 이것을 알 수 있는 것이 오늘 보면 육 절을 보시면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또 이 성을 보호하리라 라고 이제 삼십팔 장 육 절에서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어, 그 사실을 보아도 이게 삼십육 장, 삼십칠 장, 즉 앗수르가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그 다음에 그 하나님의 사자가 그 앗수르 군대를 하룻밤 사이에 십팔만 오천 명을 어, 다, 어, 죽이고 또 그 사건보다 전이거나 거의 동시라고, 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삼십팔 장, 지금 삼십팔 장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는데 오늘은 전반부만 읽었어요. 전반부만 볼 건데 전반부 일 절부터 팔 절은 이제 임종에 처한 죽게 된 이제 히스기야의 간구에 대한 여호와 하나님의 그 히스기야의 기도에 대한 허락과 그 징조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죠. 그러니까 십오 년의 연수를 이제 연장해주는 하나님의 그 응답과 그 응답에 대한 징조를 지금 기록하고 있고, 후반부 구 절부터 십이 절, 이제 내일 보게 될 이 본문은 이제 생명 연장의 그 축복을 받은 히스기야의 감사 찬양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 시를 이제 보는 것이에요. 오늘은 이제 전반부인 일 절부터 팔 절까지만 보겠어요. 먼저 오늘 본문에 대한 그 이해의 폭을 좀 넓힐 필요가 있는데, 그 히스기야의 죽을 병에 걸린 상황에서의 기도 및 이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을 기록한 이 오늘 본문은 이게 단순히 한 개인의 질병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어, 이 질병에 걸리면 우리가 이 본문 유명하죠.
아, 저도 <laughs> 병간호를 하다 보면 특히 이제 중한 병에 걸린 사람들 기도할 때 항상 이 구절이 기억, 떠올랐던 기억이 납니다. 이제 질병에 걸리면 히스기야처럼 열심히 간구하면 하나님께서 치유하여 주신다 라는 의미로 이 구절이 많이 이해되고 있어요. 근데 뭐 이것이 절대 이 의미가 축소될 필요는 없습니다. 음, 없다고 생각합니다. 뭐 우리가 병에 걸리고 어, 그 병에 걸려서 치료의 방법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해야죠. 우리, 우리, 우리의 모든 질고를 지고 가신 하나님 앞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찌 당연한 것입니다. 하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병을 치료해 주실 수 있어요. 치료해 주십니다. 그래서 그런, 그런 의미가 절대 축소될 필요는 없지만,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이야기는 앗수르의 유다 침공 시기에 있었던 이야기, 이야기라는 것이에요. 자, 히스기야를 한 나라의 왕으로서 그 나라를 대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히스기야가 이제 죽고 살지 못하리라 라는 그 일 절에서의 하나님의 말씀은 히스기야 개인의 죽음만이 아니라 유다가 앗수르에 의하여 멸망할 것이라는 말씀도 내포하는 말씀이라는 것이에요. 즉 왕이 그 나라를 대표하잖아요. 그 왕이 죽는다라는 말씀은 앗수르에게 망한다 너 이제, 그 말씀이기도 한 거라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히스기야의 이 기도는 단지 자기 자신의 어떤 병을 고쳐주세요라는 개인적인 소원에 대한 간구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남유다의 그 존폐를 두고 앞에 두고 하는 기도라는 것이에요. 또한 하나님께서 십오 년을 연장시켜 주신다는 것은 단순히 히스기야의 개인의 목숨에 관한 것을 넘어서 남유다의 패망을 연장시켜 주신 것으로도 해석이 된다는 것이에요. 자, 이런 이해를 가지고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자, 일 절에서, 아, 이 절에서 이제 히스기야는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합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지금 나라는 풍전등화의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근데 왕인 자신은 죽을 병에 걸린 것이에요. 지금 이때 히스기야의 나이는 삼십구 세입니다. 서른아홉 살이에요. 자신의 몸에서 나온 아들도 없, 없습니다. 지금 후사가 없어요, 히스기야는. 정말 엎친 데 겹친 격이 아닐 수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은 후에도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이와 같이 시련이 연속적으로 닥칠 때가 있습니다. 저 예전에 어떤 성도님들이 말, 성도님 말씀하시는데, 암흑의 터널을 지나면, 어, 어두운 터널을 지나면 정말 빛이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터널을 계속 지난다는 거예요.
그거를 격, 그, 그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섣불리 기도하세요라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정말 섣불리 다른 사람의 그 고난과 어려움에 대하여 섣부른 위로는 오히려 정말 그 상처에 소금을 뿌릴 때가 있는 것 같아요. 특히 목사인 제가 제일 조심해야 되겠죠. 정말 우리 예수 믿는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정말 엎친 데 겹친 격, 그냥 계속 이거 하나 끝났나 싶으면 또 하나 오고, 이거 하나 끝났나 싶으면 또 하나 오고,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정말 힘들면 기도도 나오지 않는 것이에요. 성경에 범사에 감사하라 라고 한 말씀이 있어요. 정말 그런 상황에 처했으면 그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이 그렇게 싫을 수가 없어요. 정죄받는 것 같거든요, 감사하지 않으면. 근데 감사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요. 너무나 힘들면 감사가 나올 수가 없어요. 기도도 나오지 않는데 어떻게 감사가 나옵니까? 근데 여기서 범사에 감사하라 라는 것은 늘 감사할 일이 있을 것을 지금 하나님께서 보장하시겠다는 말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이라 하여도 범사에 감사하라라는 그 말씀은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어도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겠다라는 말씀이라고요. 약속의 말씀이라고요. 또 성경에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말씀도 있잖아요. 정말 힘들면 기도도 안 나온다니까요. 근데 이 말씀 또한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는 의미, 물론 그런 의미도 있겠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쉬지 않고 우리의 신음소리를 듣고 계신다는 또 하나의 약속이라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우리와 함께하심과 그리고 하나님의 보호하심, 즉 하나님의 우리의 아버지이심을 믿는 성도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신실하심에 기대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나라가 어려울 때도 기도하는 것이고, 기도가 그렇게 별게 아닌 거예요. 우는 거예요, 우는 거. 우리가 기도가 안 나와도 울잖아요. 우리가 기도가 안 나올 때는 눈물만 나오잖아요. 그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자, 죽을 병이에요. 히스기야가 지금 죽을 병입니다. 앗수르 그 힘은 정말 대단합니다. 상상을 초월하죠. 당시 최대 강국 중에 하나였던 애굽과 그 구스의 연합군도 꼼짝할 수 없었던 막강한 정말 당대 최고의 군사력을 가진 나라라고. 인간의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자, 죽을 병이고 그 앗수르의 그 공격에 인간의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히스기야는 기도를 합니다. 기도 외에 할 수 없을 때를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것은 그것이 믿음의 시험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목이, 설교 제목이 하나님의 시험입니다.
히스기야의 기도는 그 기도 외에 정말 할 수 없을 때의 그 히스기야의 지금의 시련은 하나님의 시험이에요. 자, 이 절 보시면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기도한다고 하죠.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기도한다는 것은 우리식으로 말하면 눈을 감고 기도하는 것과 같아요. 우리 눈을 감고 기도하죠. 왜 우리가 눈을 감고 기도할까요? 그것은 이제 눈에 보이는 그 어떤 것에도 의지하지 않겠다라는 믿음의 표현이고, 눈에 보이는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지 못할 것이라는 믿음의 반응이에요. 즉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을 향하였다라는 것은 그 벽 너머에 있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만을 의지한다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의 기도 내용은 단순히 자신을 죽을 병에서 살려주세요라는 기도가 아니었다는 것이에요. 그 기도 내용을 삼 절을 보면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통곡을 하죠. 아까 그랬잖아요. 그래 기도가 안 나오죠. 우는 것만으로도 기도입니다. 통곡하니. 근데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라고 합니다. 기억하옵소서. 지금 이 기도 내용은 실제로 그는 자신의 기도 내용과 같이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신앙으로 살기 위해 노력을 기울였던 왕이란 말이에요. 지금 히스기야는, 히스기야가 어떤 왕이에요? 유다 그 왕조 중에, 왕들 중에 정말 다윗 다음으로 버금가게 어, 훌륭한 왕이잖아요. 신앙적으로. 왕위에 오르자 곳곳에 있던 그 자신의 아버지 어, 왕이 했던 그 모든 그 우상 숭배를 다 폐하고 산당을 제하고 우상을 깨뜨리고 예루살렘 성전 중심의 그 예배를 회복시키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바른 신앙을 지키기 위해 힘을 기울였던 왕이라고요, 히스기야가. 근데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이, 지금 히스기야가 그러니까 내가 이러한 행적들을 했으니까 하나님 기억해 주세요, 그러니까 이것에 대한 보상으로 하나님 병을 낫게 해주세요 라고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보통 오해를 합니다. 제가 그래서 이전에 어떤 그런 <laughs> 이야기를 들었어요. 어, 죽을 병에 걸리면 하나님 앞에 지금까지 자기가 전도한 사람들 이름의 리스트를 쫙 적어가지고 들이밀라고. <laughs> 그러면 하나님 들어주실 거라고. 이거, 이 내용을 가지고 지금까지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헌신을 했습니까? 그러니까 이 병을 낫게 해주세요 라는 내용이라고 하는데, 그건 좀 오해인 것 같아요. 그건 아니고요. 왜냐하면 우리의 어떠한 하나님 앞에서의 헌신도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뭔가 플러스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고요. 하나님께서 정말 이번 주일날 그런 말씀 한번 얘기해 드렸잖아요. 그 우리의 하나님에 대한 모든 헌신, 모든 드림은 하나님 입장에서 그냥 하나님께 뭔가 도움이 돼서 하나님께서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런 것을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한, 것, 한 것으로 딜을 하듯이 보상하듯이 기도하는 내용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지금 기도 내용은 뭐냐면, 자, 히스기야가 죽게 되면 지금까지 히스기야가 힘을 들여왔던 그 모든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였던 그것들이 물거품으로 끝나버릴 상황이 있지 않습니까? 라는 내용이라고요. 지금 그의 뒤를 이을 아들조차 없다, 없었다니까요. 히스기야 이렇게 죽으면 그 왕권을 쟁탈하기 위해서 난리 법석이 날 거, 날 상황이란 말이죠. 앗수르는 저렇게 쳐들어오는데. 또 유다 백성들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 우상에 푹 빠졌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히스기야가 죽으면, 갑자기 죽으면 그 하나님을 섬기는 그 신앙에서 돌아설 가능성이 너무나 농후했다는 것이에요. 히스기야의 통곡은 바로 그 통곡이라고요. 즉 히스기야의 기도는 단지 자신의 목숨을 연장시켜 주세요라는 기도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라는 것입니다. 삼십육 장 앞에서 그 히스기야의 기도 이전에 삼십육 장에서 히스기야의 기도 또 봤죠. 그때 우리가 강조했던 게 뭐예요? 성도의 기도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기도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었죠. 지금도 마찬가지죠. 사 절 오 절을 보면 이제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셨고 그 눈물을 보십니다. 그 눈물을 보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는 그 작은 신음소리도 하나님은 쉬지 않고 다 들으세요. 그리고 십오 년의 수화, 그 수명을 연장시켜 주시리라 라고 말씀하시죠. 근데 여기서 또 우리가 오해하는 것이, 자, 우리의 기도에 따라 하나님께서 한번 정하신 뜻을 변개하신다, 변덕쟁이 하나님이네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를 막 흔들면 <laughs> 하나님의 마음도 바꾸시는구나. 그래서 우리가 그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하늘 보좌를 흔드는 기도를 하라고. 하늘 보좌를 흔들면 하나님이 어지러우세요. 그래서 어지러우셔서 뭐 막 들려주시는 게 아니라고요. 어, 바뀌었네, 이게 아니라고요. 하나님이 그러신 분은 아니죠. 하나님은 한번 정하신 뜻을 변개치 않으신 분이에요. 그럼 이게 뭐냐? 히스기야가 열심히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마음을 바꾸신 거 아니냐? 그게 아니라 사실 하나님은 자신의 말씀을 바꾸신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일 절에서 이사야를 통하여 너 죽으리라, 너 죽을 것이야 라고 한 선포는 히스기야의 그 믿음에 대한 시험이라고요. 단련하기 위한, 그 믿음을 단련하시기 위한 시험이라고요. 이게 우리가 창세기에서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런데 하나님이 어린 양을 준비하시고 이삭을 내려치라는, 칼로 내리치려는 아브라함을 말리시고 그 어린 양으로 대신하신다고요. 그죠? 물론 그건 예수님의 십자가를 예표하는 사건이기도 하지만 그것도 역사적 사건이에요. 역사적 사건. 그럼 그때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는 하나님 말씀, 바치지 말아라는 것은 하나님 마음을, 마음을 바, 바, 바꾸신 거냐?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잖아요. 결국 히스기야는 인간의 능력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그 죽음이라는 문제를 받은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걸 두고 전심으로 하나님만 의지하고 간절히 기도하는 자세를 히스기야는 배우게 된 거라고요. 나라의 그 나라가 멸망한 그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 정말 간절히 기도하는 그 모습을, 자세를 배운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 꿇는 자세를 배운 것입니다. 또 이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은 히스기야가 하나님만을 의지하도록 지금 가르치고 계신 거라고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무엇보다 히스기야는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더 깊이 깨달아 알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사람의 생사여탈권을 지니신 절대 주권자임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또 아울러 팔 절 그 징조인 해 그림자가 뒤로 십 도를 물러가게 하는 그 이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람의 인생만 아니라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고 통치하시며 섭리하시는 분임을 깨닫게 되는 것이에요, 히스기야가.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은 비통한 상황에서 당신께 간구하는 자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눈물을 보시는 분임을 히스기야는 깨닫게 되는 것이라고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시험은 우리를 깨닫게 하시기 위한 시험이에요. 우리의 믿음을 더욱 강하게 하시기 위한 시험이라고요. 우리가 학교 학창시절 때 시험 보는 이유가 뭐예요? 시험을 봐야 내가 뭘 모르는지 알잖아요. 나의 실력을 테스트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더욱 깨닫기 위하여 시험을 보는 거잖아요. 결국 이 사건 전체는 히스기야 편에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깨닫는 기회이고 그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신뢰하는 계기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인 성도를 시험하시는 까닭은 세상 논리, 인간의 이성과 경험, 합리성이라는 틀을 깨고 하나님의 논리, 하나님 중심의 생각으로 인간의 생각을 바꾸시기 위한 거라고요. 지금 보세요. 지금 죽을 병에 걸렸다고 치세요. 그러면 인간의 이성과 경험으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자, 아수르 인간의 이성과 경험과 합리적으로 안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애굽을 의지하려고 했잖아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그 인간의 이성과 경험과 합리성 그 틀을 깨고 하나님의 논리와 하나님 중심의 생각으로 바꾸시는 것이에요. 그게 욥기잖아요. 욥기도. 욥기도 그 울타리를 깨고 울타리 너머에서 하나님께서 뭘 보여주세요? 하나님의 창조를 보여주시잖아요. 너의 이성과 너의 경험과 너의 합리성을 다 깨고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을 보게 하시는 게 욥기잖아요. 주제도. 제가 욥기 자주 말씀드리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시험이라고요. 그리고 그 시험의 끝에 어떤 말을 하게 하시죠? 어떤 답을 우리는 알게 되죠? 하나님은 언제나 옳으십니다. God is always good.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십니다. 라는 고백을 진심으로 하며 그 선하신 하나님을 아브라함 때 뭐 어떻게 했죠? 아, 하나님 뭐라고 평가하셨죠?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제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아노라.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옳으십니다. 성도 여러분, 언제나 옳은 사람 앞에나 언제나 선한 그 존재 앞에서 경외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경외. 그렇게 선하신 하나님을 경외할 때까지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에게 계속하여 시험을 내시는 거예요. 우리 입장에서는 그것이 괴로운 시련이지만 하나님은 절대 그 시험을 멈추시지 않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죽이려고 시험 보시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학창시절 때 시험 보는 게 어, 학교에서 내쫓으려고 낙제시키려고 시험 보는 게 아니잖아요. 살리려고 시험을 보는 것입니다. 우리를 죽이려는 시험이 아니라 살리려는 시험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계속해서 내 생각, 내 계획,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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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 상식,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종교관 등 틀린 답안지를 계속 우리가 내놓으면 하나님의 시험 앞에서 하나님은 그 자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 정답이 나올 때까지 계속 시험을 보십니다. 현명하게 사세요. 왜 시련이 끝나지가 않냐고요? 계속 빵점 답안지를 내놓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하나님은 정답이 나올 때까지 시험을 멈추지 않으십니다. 근데 죽이려, 죽이진 않으세요. <laughs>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 시험에 대하여 결국 하나님이 옳으십니다. 그 답안지를 내놓게 돼 있다는 것이에요. 그 성령님이 계속 가르쳐 주시죠. 말씀을 통하여 가르쳐 주시고 답을 계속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성령님이 이 성경 말씀을 통하여. 성도 여러분, 기독교 신앙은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가는 과정입니다. 믿음이 견고해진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는 것이에요. 지금 시험 문제를 혹시 풀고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 계십니까? 계십니까? 더욱 간절히 하나님을 부르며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진정 우리의 아버지가 누구십니까? 진정 우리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이것을 확실히 인정해야 돼요.
그때까지 우리의 시험은 끝나지 않을 것이에요. 그것을 확실히 인정할 때, 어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십니다. 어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나의 주인이십니다. 주 뜻대로 하옵소서. 주님의 뜻이 항상 옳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시험은 끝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죽이려는 분이 아닙니다. 살리려고 그 일을 하십니다. 우리를 살릴 수만 있다면 해 그림자를 뒤로 물러가게도 하시는 거예요. 그거 별 문제 아닌 거예요. 우리가 사는 길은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 외에 다른 길은 없습니다. 오늘 고난주간 넷째 날 처음 시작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옥합을 예수께 붓고 예수님의 십자가 장사하심을 준비한 날이에요. 우리의 기도가 무엇일까요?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 의지합니다는 기도가 뭐예요? 그건 우리 자신을, 우리의 몸을 그대로 주님께 턱하게 안겨드리는 거예요. 전에 아마 믿음이라는 그 단어의 뜻이 뭐라고 그랬어요? 완전히 몸을 이렇게 기둥이 있으면 탁 기대는 거, 완전히 의지하는 거. 우리의 기도는 바로 우리 자신을 주님께 온전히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을 향유옥합으로 온전히 주님께 깨어 내어 맡기는 것이, 그것이 예수의 재림을 준비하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부디 날마다 우리가 눈을 감고 벽을 보고 기도한다는 건 눈을 감고 한다는 것이, 정말 이 본문이 많은 오해를 낳아서 마치 절에서 벽, 그 벽면, 절에서 그거 이제 면벽 수도한다는 거 있잖아요. 꼭 벽이 있어야 된다고 막 그러는데 그게 아니라 눈을 감고 정말 눈을 감고 기도하면서 정말 우리가 세상도 보지 않고 의지하지 않고 세상도 날 영향 끼치지 않고 오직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영의 눈으로 바라보며 하나님이 누구신지 확실히 깨닫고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우리 주님이 누구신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주님이신 것을 확실히 깨닫고 우리 주님만을 신뢰하며 우리 자신을 온전히 주님께 턱 하고 드림으로 이 땅에서부터 죽은 자가 아니라 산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